어서 오십시오. Auto Vehicle Update. 오늘은 전설적인 로터리 유산과 최첨단 현대 디자인을 완벽하게 결합한 이천이십오 마쯔다 RX-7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외관부터 보면 RX-7은 매끈하고 공기역학적인 실루엣, 공격적인 전면 디자인, 그리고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낮은 차체, 조각된 바디 라인, 넓은 후면 펜더는 근육질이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주며 슬림한 엘이디 테일라이트와 듀얼 머플러가 강렬한 존재감을 완성합니다. 실내는 운전자 중심의 콕핏이 프리미엄 소재로 감싸져 있습니다. 가죽 스포츠 시트, 카본 파이버 포인트, flat bottom steering wheel이 퍼포먼스 감각을 더해줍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선명하고 맞춤 설정이 가능하며 중앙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최신 연결성과 내비게이션 기능을 지원합니다. 은은한 ambient lighting과 고급 마감재가 현대적이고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보닛 아래에는 마쯔다가 새롭게 개발한 twin rotor 엔진과 하이브리드 기술이 결합되어 짜릿한 가속 성능과 향상된 연비를 제공합니다. 사백 마력이 넘는 출력과 정밀한 후륜구동 핸들링으로 RX-7은 날카로운 반응성을 자랑하며 경량 차체와 첨단 서스펜션 시스템 덕분에 시내 주행부터 트랙 주행까지 뛰어난 코너링과 안정성을 발휘합니다. 가격은 약 육만 달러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고성능 스포츠카로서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오 마쯔다 RX-7은 전통과 혁신, 그리고 주행의 즐거움을 완벽히 조화시킨 진정한 드라이버의 차입니다.